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
리리는 놓아줘. 리리는 갔어.
오, 사, 삼, 이, 일. 싸우자! 우리 함께 싸우자!
사랑한다면 저 별처럼 움직일 수가 없지만. 뭐야, 뭐야 방금 큐 뭐야? 띵스를 한번 긁어본 거야? 앞으로 가줄 것 같아서?
저 거미들을 산산조각내 힘의 보석을 내 제단으로 가져오렴.
사랑한다면 저 별처럼 항상 내 곁 뭐 움직일 수가 없지만 하늘에서. 아, 그 있었는데 못 봤구나. 아누바락 들어가 있는 거. 움직일 수가 없지만 자전전에 다른 하늘을 다 처럼. 뚜벅이 탱커? 약간 티탄 쪽으로 나올 것 같지 않아? 살게라스 이런 애들? 살게라스 왠지 뚜벅이 탱커일 것 같지 않아? 드레드로드, 나스레짐. 나스레짐도 하나 나올 때 됐는데. 나스레짐 막 티탄 요쪽 애들 한번 한번 나올 때 됐는데.
특성을 선택해.
구려요. 달섬 평타특 구려요. 사랑한다면 처럼. 아!
괜찮아? 내가 한번 안아줄게.
스킬 하나 둘 중에 하나 피했어야 되는데. 컨트롤 숫자요. 일, 일 번, 이 번, 삼 번. 컨트롤 숫자로 바로 찍을 수 있어요.
사랑한다면 이별처럼
적을 처치했네.
복수다 이 자식아.
맛있겠다.
복수 받아라.
두 명 처치.
근데 이게 실수하기도 좋아가지고
냠, 냠.
잘못 누르면 이제 다른 특성이 찍혀가지고 여유 있을 때는 그냥 마우스로 찍는 게 제일 정확하고, 한타 도중에 한타 도중에 레벨업을 해서 특성을 찍어야 할 때 이, 이 스킬이 괜찮지. 특성 하나가 엄청 크니까. 한타 도중에 십 레벨이 찍혀서 궁극기를 써야 된다. 근데 컨트롤로 찍는 걸 몰라. 그래서 못 찍었어. 그 한타를 질 확률이 크죠. 일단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보석을 손에 넣었다. 내 힘이 너희를 도우리라.
사랑한다면 파이어뱃도 탱커일 것 같은데. 파이어뱃은 무조건 탱커일 것 같은데.
나의 검이
원거리 탱커? 원거리 전사?
적들을 처치해라.
약간 카시아랑 비슷한 사거리로. 하나 살았네. 꺼져라 벌레들아. 사랑한다. 음, 거기 없어.
거미의 시간이 끝났다.
요새가 없어졌네.
빛나래 어려운 영웅이에요. 운영도 해야 되고 합류도 해야 돼서 변이 타이밍도 재야 되고 어려운 영웅임.
금속검, 그것들을 처치하고 힘의 보석을 내 제단으로 가져와라.
멀록 전투대장. 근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컨셉 조합. 만약에 이 캐릭터랑 저 캐릭터가 같이 나오면 뭐 기술 이력이 상승한다든지 그런 거 뭐 머키 해가지고 멀록 종족 멀록 종족 종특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걔, 나름.
이 멀록들은 같이 나오면
특성을 선택해.
뭔가가 세집니다. 초가는 뭐 붙어 다니는 거고, 그러니까 아군 영웅에 같이 있을 때 멀록과 멀록 전투에 머키와 머키 전투대장이 있으면 뭐 머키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뭐 이런 거 시너지 나는 조합. 뭐 굳이 안 골라도 되고 같이 있으면 좋고 같이 없어도 쓸 순 있는 조합 강제한다고 욕먹진 않고 그런 거 있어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컨셉상 아이템도 없는데 속성도 없고 그런 건 살짝 식상하니까 약간 멀록으로. 아이고 어떤, 어떤 식으로든요. 수치 조절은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사랑한다. 조합 강제하는 게 아니지. 그거는 조합 강제한다고 볼 수 없지. 지금도 시너지 나는 조합 빛나래 겐지 얘네를 꼭꼭 같이 뽑아야 돼요? 그럴 필요 없잖아. 둘이 시너지 나서 좋은데? 둘이 같이 뽑을 필요 없잖아. 이게 어떻게 강제야? 절대 강제 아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그거는.
나의 지시를 따랐다. 너희는 곧 나의 힘을 느낄 것이다.
강제 아니지. 그게 어떻게 강제야. 무조건 같이 뽑아야 된다는 것도 아닌데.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곧 알게 되겠지. وريهم قوتك.
야, 공감 없냐? 공감 기다려. 수면이다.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잡아와.
적을 처치했네. 맛있겠다. 두명 처치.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좋아. 학살의 시작.
디아블로랑 제라툴 공감 정말 연계되는데 둘이 같이 뽑아야 돼?
특성을 선택해.
그건 아니잖아.
후퇴해야겠어.
시너지 나는데. 옆 동네에도 그 애들 있잖아.
내 검이
새 영웅 나왔잖아. 커플 영웅 나왔잖아.
모으거라. 살고 싶다면.
둘이 같이 뽑아도 되는데 굳이 같이 안 뽑아도 되는. 아, 움직일 수가 없지만 난 천전에 나를 하늘에 살 저 별처럼 세상 그려요.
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 계속 치료해줘. 난 계속 흔들 테니.
사지마. 사지마. 돌아가지마.
좋아. 보석의 힘은 다시 한번 나의 것이다. 적들을 처치해라.
리리는 포기해. 이제 그만 놔줘.
자비는 없다.
먹어라, 벌레들아.
잘 가.
원래 아, 저거 안 죽나요? 안 죽네. 아깝다.
특성을 선택해.
난 이만.
끝났구나. 일단은
근데 입금이 돼서 견제해야 돼서 빨리 이거를 먹어야 돼요.
일단 물러나겠다.
견제하러 가야 돼요.
보석을 내게 가져와라. 지금 당장.
<clears throat> 아나는 스킬 샷이 어려운 영웅. 스킬 샷이 거의 플레이의 팔십 퍼센트 차지해요. 스킬 샷이 어려운 영웅. 일단 스킬만 맞추면 밥값 하는 애라서 대신에 맞추기가 어렵지. 포지션도 꽤 잘 잡아 까다롭고. 영웅마다 요구하는 그게 있어요. 조금씩 다름. 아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skill shot, skill shot발을 요구하고. <laughs> 우선 W랑 비교가 안 되지. 훨씬 얇, 얇은데. 꺼져라 벌레들아. 이래도 킬을 못 냈네. 나이스. 아, 수면당했어. 잡아와. 나이스.
일단 물러나겠다.
처치했네.
잡아.
맛있겠다.
나이스.
두 명 처치.
누구도 우릴 막을 순 없다.
움직일 수가 없지만.
무자비.
띵지 이제 막 힐러들한테 이제 막 핑, 핑 막 찍는다. 왜 못 살리냐고. 왜 힐을 못 맞추냐고. 힐을 왜 못 맞춰.
이 용병 캠프 차지할 사람.
힐러가 힐을 못 맞춰서 죽어버렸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잘했다. 거미들이 너희를 도우리라.
아니 내가 운영 다 해주고 있는데 힐량을 따지고 있어.
모조리 폐허로 만들거라, 내 딸들아.
어, <laughs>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파괴했어. 요새를 날려버렸어. <laughs> 요새가 없어졌네.
야, 이게 뭐야? 배신한다. 못 끊어, 못 끊어. 오! 오, 나이스. 방금 같은 경우는 원래는 궁강해야 되는데 이미 궁을 써버렸고 우리는 핵각을 봐야 하기 때문에 폭포 찍었어요, 바로.
두 명 처치.
원래는 궁강이 맞아요.
만세!
근데 이미 궁을 쓰고 나서 이십 특이 찍혔기 때문에 폭포 핵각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뒤에 게임은 고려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laughs> 이거 정말 기분 좋다.
여기서 핵각을 보느냐 못 보느냐라서. 뭘 버스를 타. 운영이면 운영, 세이브면 세이브, 스킬을 끊는 거면 끊는 건데 다 해줬구만.